안녕하세요, 털보작가입니다. 어, 이번 영상은 지난달 전국 일주 천팔백 킬로미터 자전거길 여행을 하면서 어, 여행 중에 촬영한 햇반 데우기 영상입니다. 어, 처음으로 자전거 여행을 나갔을 때는 햇반을 많이 이용했었는데 어, 전자레인지가 있는 환경에서는 이, 삼 분이면 따끈따끈한 햇반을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. 어, 그러나 전자레인지가 없는 환경에서는 어, 햇반의 포장지에 표기한 데우는 방법대로 한다면은 어, 십오 분 정도 끓는 물에 삶아야 했습니다. 어, 그런데 십오 분을 기다린다는 게 정말 많이 불편하더군요. 어, 더구나 자캠을 하면서 물도 충분하지 않은 환경에 어, 코펠에 오백 씨씨의 물을 넣고 십오 분 동안 버너로 끓일 시간이면은 뭐 코펠에 밥을 해도 될 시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, 그러다가 어렴풋이 주워들은 정보로다가 어, 찜솥의 원리를 이용해가지고 햇반 데우기를 시도해 보았습니다. 과연 결과는 어떠했을까요? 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.
아, 오늘은 이 햇반을 데피는데 새로운 방법으로 시도를 하겠습니다. 이 햇반을 데피는 데는 전자레인지는 한 일, 이 분 삼십 초면은 데펴지지만은 어, 뜨거운 물에다가 담가가지고 끓일 경우에는 한 십오 분 정도 해야 익습니다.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물도 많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거를 새로운 방법으로다가 시도를 하겠습니다. 우선 이거를 쪄주는 겁니다. 이거를 물을 끓이는 게 아니고 물로다가 쪄주는 겁니다. 여기서 이선 김이 잘 들어가게 하기 위해 가지고 칼로다가 이렇게로 한 세 번 정도, 이렇게 세 번 정도 이렇게 찢어 가지고 쉽게로 이 김이 침투하도록 이렇게 찢어줍니다. 아, 그리고 뒷면에는 다 수증기가 빠져나오도록, 빠져나오도록 이것도 이렇게 그어줍니다. 어, 열십자로 다 이렇게 그어주면은, 어, 압축이 차면은 여기다가 수증기가 빠져나오겠죠.
이렇게 하고 앞면에는 이렇게 세 번 그어 가지고 수증기가 침투를 하고, 어, 이쪽으로는, 어, 배출이 되도록 이렇게 찢어줬습니다. 그리고 준비물은 물. 물은 많이 필요 없습니다. 물은 한 컵 정도만, 한 컵 정도만 부어가지고, 음, 수증기가 올라가, 한참 동안 올라가도록 물을 한 컵만 준비하면 됩니다. 그리고 그릇은, 어, 여기 요 그릇보다가 여기 그 그릇보다가 작아야 되겠죠. 크면은 푹 들어가면은 잠기니까. 요거는 또 마침 이렇게 딱 맞네요. 이게 버너하고 코펠하고 딱 맞으니까 이렇게 놓고 요거를 데펴줍니다. 김이 올라오도록. 자, 이제 버너에 불을 붙였습니다. 불을 붙였으니까 물이 끓기 시작하면은 수증기가 안으로 침투가 돼 가지고 밥이 익겠지요. 아, 물이 이제 끓기 시작하면은 아, 수증기가 올라오겠지요. 그러면은 아, 불을 좀 줄여줘도 됩니다. 불을 좀 약하게 좀 줄여 가지고 이 꾸준히 한 오 분 정도 이거를 저기 저, 저, 쪄줍니다. 지금 김이 무럭무럭 지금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아, 김이 나기 시작하고부터 오 분 동안 익혔습니다. 과연 제대로 익었을까요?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불을 끄고 아 뜨거. 뜨거워서 조심해야 됩니다. 아 뜨거. 아 뜨거, 아 뜨거, 뜨거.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? 아, 오 분. 그냥 물에다가 햇반을 넣고 물에다가 삶았을 경우에는 십오 분을 끓여야 되는데 딱 오 분 알람을 맞춰 놓고서 오 분 동안 끓였는데 이 수증기가 올라가서 쪄졌습니다. 아주 그냥 따끈따끈하게로 쪄졌습니다.